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프랑스와 벨기에 국경 지역인 아르덴 숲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공포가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평범한 중년 부부처럼 보였던 미셸과 그의 아내 모니크는 십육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최소 열한 명의 여성들에게 끔찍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이들은 아르덴의 악마라는 별명으로 불리게 되었고 프랑스 범죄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주인공이 되었죠. 이 사건이 특히 충격적인 이유는 단순히 피해자의 수나 범행의 잔혹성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미셸의 어두운 욕망을 실현시키기 위해 그의 아내가 적극적으로 공범이 되어 함께 사냥에 나섰다는 점입니다. 미셸은 처녀에 대한 병적인 집착을 가지고 있었고 모니크는 남편의 이 비뚤어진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 피해자들의 숨결을 직접 확인하는 역할까지 맡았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사월 사일 프랑스 북동부의 작은 도시 세단에서 미셸이 태어났고 아버지는 금속 노동자였으며 어머니는 농부의 딸로 가정주부였습니다. 표면적으로는 평범한 노동자 가정이었지만 그 안에는 심각한 문제가 숨어 있었죠. 훗날 미셸은 수사관들에게 어린 시절 어머니로부터 성적 학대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주장의 진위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많은 범죄 심리학자들은 그의 어린 시절 경험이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의 미셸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그를 조용하고 지적인 아이로 묘사했습니다. 그는 평균 이상의 지능을 가지고 있었으며 체스와 클래식 음악을 즐겼죠. 이러한 취미는 그에게 지적이고 교양 있는 이미지를 부여했고 이는 훗날 그가 피해자들의 신뢰를 얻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성인이 된 미셸은 안정적인 직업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고 그는 학교 관리인, 제도사, 전기기술자, 목수 등 다양한 직업을 전전했지만 어느 것도 오래 지속되지 않았죠. 천구백육십육 년 이십사 세의 미셸은 처음으로 법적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는 소녀를 성추행한 혐의로 체포되어 유죄 판결을 받았고 이것은 그의 어두운 본성이 처음으로 세상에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이 첫 번째 유죄 판결로 인해 그의 첫 번째 결혼은 파탄났고 그의 아내는 미셸의 추악한 본성을 알게 되자 곧바로 이혼을 결정했죠. 그는 두 번째 아내와 결혼하여 세 명의 자녀를 두었지만 이 결혼 역시 그의 범죄로 인해 파탄나고 말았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미셸은 다섯 명의 소녀들에게 몹쓸 짓 한 혐의로 다시 체포되었고 이번에 그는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교도소에서 미셸은 규칙을 잘 따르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으며 교도관들에게 협조적이었기 때문에 쉽게 모범수가 될 수 있었죠. 이 시기에 그는 자신의 어두운 욕망을 더욱 정교하게 계획하는 법을 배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감옥에서 그는 자신의 가장 충실한 공범이자 아내가 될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모니크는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삼십일 일생으로 어린 시절부터 말더듬이로 고생했고 이는 그녀에게 깊은 열등감과 소외감을 안겨주었습니다. 모니크는 성인이 되어 간호사로 근무했고 첫 번째 남편과 결혼하여 두 명의 자녀를 낳았지만 하지만 이 결혼은 그녀에게 행복을 가져다주지 못했습니다. 첫 번째 남편은 매우 거칠었고 모니크는 수년간 가정폭력에 시달려야 했었죠. 천구백팔십 년대 초 그녀는 마침내 남편으로부터 도망쳐 나왔지만 하지만 극도로 외롭고 우울증으로 취약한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돌봐줄 누군가를, 자신의 고통을 이해해줄 누군가를 절실히 원하고 있었죠. 그리고 바로 이 취약함이 그녀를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연쇄살인범 중 한 명의 품으로 이끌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교도소에 수감 중이던 미셸은 가톨릭 잡지에 펜팔 광고를 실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경건하고 안정적인 사람으로 묘사했죠. 이 광고를 본 모니크는 그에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그녀는 전 남편으로부터 도망친 후 외로움과 상처 속에서 허덕이고 있다고 말했죠. 두 사람의 서신 교환은 빠르게 진행되었고 처음에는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편지의 내용은 점점 더 어두워져 갔습니다. 미셸은 모니크에게 자신의 진짜 모습을 조금씩 드러내기 시작했죠. 그는 어린 소녀들에 대한 환상에 대해 글을 썼고 놀랍게도 모니크는 이러한 고백에 충격을 받거나 두려워하기는커녕 오히려 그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듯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점차 미셸은 자신의 병적인 욕망을 노골적으로 드러냈고 모니크는 이에 동조하며 그의 환상을 실현시켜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모니크는 미셸에게 자신의 전 남편을 제거해준다면 그 대가로 처녀들을 찾아주겠다고 약속했죠. 결과적으로 미셸은 모니크의 전 남편을 살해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이미 미셸에게 깊이 빠져 있었고 그의 어두운 욕망의 일부가 되기로 결심한 상태였습니다. 두 사람은 미셸이 아직 복역 중일 때 결혼했으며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모니크는 그가 모범수로 조기 석방될 때 교도소 문 앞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너무 외로웠어요. 누군가에게 매달렸던 거죠. 이천팔 년 재판에서 모니크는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십일일 프랑스 오세르에서 십칠 세의 이자벨이 학교에서 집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밝고 희망찬 미래를 가진 평범한 고등학생이었죠. 하지만 그날 그녀의 인생은 비극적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부부는 이미 며칠 전부터 이자벨을 관찰하고 있었고 각자의 차량을 몰고 있었습니다. 이자벨이 걸어가는 것을 보자 모니크가 먼저 접근했고 그녀는 이자벨에게 차에 타서 길을 안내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중년 여성의 친근한 미소에 결국 이자벨은 경계심을 풀고 차에 올랐습니다.
바로 이것이 모니크의 역할이었고 피해자들의 신뢰를 얻어 유인하는 것이었죠. 잠시 후 모니크는 차가 고장 난 것처럼 보이는 미셸 차량 앞에 멈췄습니다. 그녀는 계획대로 미셸에게 동승을 권했고 미셸이 차에 타자마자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미셸은 이자벨의 목을 조르기 시작했고 모니크는 그녀에게 수면제를 투여했습니다. 의식을 잃은 이자벨은 그렇게 부부의 집인 생시르 레 콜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미셸은 이자벨이 순결한지 확인하기 위해 모니크에게 검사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자벨이 순결하다는 것이 확인되자 미셸은 이자벨에게 몹쓸 짓을 한 후 교살로 살해하고 말았습니다. 이자벨은 비시 앙호트에 사용하지 않는 우물에 버려졌습니다. 그녀의 유해는 십팔 년이 넘도록 발견되지 않았고 이천육 년 칠월 십일일에야 마침내 발견되었죠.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삼일 이십 세의 파비엔은 프랑스 북동부 무르물롱 근처의 슈퍼마켓 주차장에 있었습니다. 이때 모니크는 임신 팔 개월의 상태였고 그녀는 만삭의 배를 이용하여 파비엔의 동정심을 자극했죠. 몸이 안 좋은데 병원 가는 길을 도와주시겠어요? 라는 모니크의 부탁에 파비엔은 기꺼이 응했습니다. 파비엔은 아무런 의심 없이 차에 올랐는데 하지만 차는 병원이 아닌 인적 없는 숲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미셸이 기다리고 있었죠. 미셸은 파비엔에게 몹쓸 짓을 한 후 총으로 살해하고 말았습니다. 파비엔은 다음 날 숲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특히 충격적인 점은 모니크의 역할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남편의 범행을 방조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임신을 미끼로 적극적으로 활용한 것입니다. 훗날 재판에서 모니크는 저는 미끼였어요. 저는 개였어요. 주인에게 복종해야 하는 개요. 라고 진술했지만 검찰은 그녀의 동조가 단순한 복종 이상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이십일 세의 대학생 잔마리는 기차역에서 미셸을 만났습니다. 그는 친근하고 지적인 대화로 그녀의 경계심을 누그러뜨렸고 결국 그녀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곳에서 미셸은 본색을 드러내며 잔마리에게 순결한지 물었죠. 잔마리는 남자친구가 있다고 답했고 이는 그녀가 처녀가 아닐 수 있음을 의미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미셸은 격분했고 결국 교살로 살해하고 말았습니다. 잔마리는 부부가 천구백팔십팔 년에 구입한 으스스한 성 정원에 묻혔습니다. 부부가 어떻게 화려한 성을 구입할 수 있었는지는 그 자체로 또 다른 범죄를 뜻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교도소에서 복역 중이던 미셸은 장피에르라는 수감자와 같은 감방을 쓰게 되었습니다. 장피에르는 그곳에서 미셸에게 엄청난 비밀을 털어놓았죠. 프랑스에서 유명한 범죄 조직이었던 가발 갱단이 은행 강도로 훔친 금을 묘지에 묻어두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장피에르는 그 금의 위치를 알고 있었지만 수감 중이라 직접 가져올 수 없었고, 그래서 그는 미셸에게 출소 후 금을 파내 나눠 가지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출소한 미셸은 장피에르의 아내인 파리다에게 접촉했고 두 사람은 발드와즈 지역의 퐁트네 앙파리지의 묘지에서 약 이십 킬로그램의 금을 파냈습니다.
금괴, 나폴레옹 금화, 멕시코 페소 등 수백만 프랑에 달하는 보물이었죠. 그러나 미셸은 원래 약속대로 금을 나눌 생각이 없었습니다. 금을 발견한 직후 미셸은 장피에르의 아내인 파리다를 제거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그녀에게 클레르퐁텐 근처 농장에 숨겨둔 무기를 찾는 것을 도와달라고 속였고 그곳에 도착 후 그녀가 차에서 내리자마자 미셸은 그녀를 살해했습니다. 이렇게 그는 모든 금을 독차지했고 파리다의 시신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장피에르는 아내의 실종에 대해 알게 되었고 미셸을 의심했지만 하지만 증거가 없었으며 그 역시 전과자였기 때문에 경찰에 신고하기 어려웠습니다. 수십 년이 지난 이천팔 년 재판에서 장피에르는 미셸과 모니크에게 아내의 시신이 어디에 있는지 마지막으로 물었지만 그러나 그들은 끝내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훔친 금으로 부부는 약 백이십만 프랑을 주고 성을 구입하게 됩니다. 프랑스 아르덴 지역 동슈리 근처에 위치한 이 십구 세기 성은 울창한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 외부의 시선으로부터 완벽하게 차단되어 있습니다. 이 으스스한 장소가 부부의 완벽한 은신처가 되었죠. 넓은 대지, 깊은 숲, 그리고 인적이 드문 위치는 부부가 범죄를 저지르고 숨기기에 이상적이었습니다. 부부는 그곳에서 이 년간 살았고 그 기간 동안 최소 두 명의 피해자가 정원에 매장되었습니다. 미셸의 자백에 따라 경찰은 성의 정원을 발굴했고 잔마리와 엘리자베스의 유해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성은 이후 여러 차례 추가 수색의 대상이 되었고 특히 이천삼 년 실종된 에스텔을 찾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었습니다. 미셸은 에스텔을 성 근처 어딘가에 묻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암시했지만 정확한 위치는 끝내 밝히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 벨기에 생세르베에서 엘리자베스가 친구와 놀다가 실종되고 말았습니다. 엘리자베스가 실종되고 수년간 벨기에와 해외에서 그녀를 봤다는 목격담이 여러 차례 보고되었습니다. 경찰은 여러 용의자를 수사했고 그 중에는 악명 높은 벨기에 연쇄살인범 마르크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엘리자베스가 부부의 차로 유인되어 그 성으로 끌려가게 되었죠. 이번에도 미셸은 자신의 욕구를 채운 후 교살로 살해했고 엘리자베스는 정원에 묻혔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프랑스 서부 낭트 근처 르제의 쇼핑센터에서 나타샤가 실종되었습니다. 그녀는 어머니가 깜빡 잊고 집에 두고 온 지갑을 가지러 집으로 가던 중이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날 부부는 절도 혐의로 낭트 법원에 출석한 후였습니다. 그들은 법정을 나와 쇼핑센터로 향했고 그곳에서 주차장을 걸어가는 나타샤를 발견한 것입니다. 모니크가 다시 한번 미끼 역할을 했고 그렇게 나타샤 역시 차로 유인되었습니다. 이번에도 미셸은 똑같은 방식을 이어갔고 나타샤의 시신은 며칠 후 인근 해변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부부는 벨기에 제딘 지역의 사르퀴스틴이라는 작은 마을로 이주했습니다. 그곳에서 부부는 평범한 가정의 모습을 유지했죠. 미셸은 목수와 잡역부로 일했고 모니크는 가정주부로서 아들 셀림을 돌봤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그들은 조용하고 평범한 이웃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나타샤를 살해한 이후 미셸에게 알려진 범행은 약 구 년 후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그가 범행을 멈췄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 기간 동안 여러 명의 오페어가 부부의 집에서 의문스럽게 사라졌습니다. 모니크는 나중에 남편이 최소 여섯 명의 오페어를 살해했다고 주장했지만 그러나 피해자들의 신원조차 파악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습니다. 이천 년 오월 십육일 미셸은 혼자 벨기에 국경을 넘어 프랑스의 샤를빌 메지에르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학교에서 집으로 걸어가던 셀린을 발견하게 됩니다. 미셸은 그녀를 밴으로 유인하여 벨기에로 데려갔고 결국 셀린도 몹쓸 짓을 당한 후 살해당했습니다. 미셸은 셀린을 벨기에 시내의 숲에 유기했고 약 두 달 후인 이천 년 칠월 이십이일 버섯을 캐던 사람들에 의해 백골화된 셀린이 발견되었습니다. 이천일 년 오월 오일 미셸은 태국계 소녀 마난야를 만났고 그는 이미 몇 주 전 그녀를 만나 집까지 태워다 준 적이 있었습니다. 이날 미셸은 도서관 앞에서 마난야를 기다렸고 자신의 집에 와서 아들과 놀지 않겠냐고 물었죠. 순진한 마나냐는 이 제안을 받아들였고 미셸은 그녀를 벨기에 놀보로 데려가 교살로 살해했습니다. 마난야의 유해는 이천이 년 삼월 일일에야 발견되었는데 야생 동물들에 의해 완전히 훼손된 상태였습니다. 조안나는 천구백구십 년 당시 이십 세의 영국 리즈 대학교 언어학과 학생이었습니다. 그녀는 프랑스 오세르에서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었으며 프랑스어를 늘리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있었죠. 당시 그녀는 체코슬로바키아에 있던 남자친구를 방문하기 위한 여행 경비를 마련하기 위해 지역신문에 영어 과외 광고를 실었습니다. 그녀의 광고를 본 사람 중 하나가 바로 미셸이었죠. 그는 영어 레슨에 관심이 있는 척 그녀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조안나는 혼자서 낯선 남자를 만나는 것을 꺼렸고 바로 이 점이 모니크가 존재하는 결정적이었던 이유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오월의 어느 날 부부는 조안나를 만났습니다. 모니크의 존재는 조안나의 경계심을 누그러뜨렸죠. 부부가 함께 있으니 그녀는 안전하다고 느꼈을 것입니다. 결국 조안나는 그들의 차에 올랐고 그것이 그녀의 마지막 선택이 되었습니다. 재판에서 모니크는 그날의 일을 증언했습니다. 저는 앞 좌석에 앉아 있었어요. 미셸이 뒷좌석으로 가 조안나에게 몹쓸 짓을 하고 살해했어요. 조안나는 요는강에 버려졌고 며칠 후 부풀어 오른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조안나의 부모님은 딸의 죽음 이후 수십 년간 정의를 위해 싸웠습니다. 수사는 여러 차례 중단되고 재개되었으며 이천십팔 년에야 비로소 미셸이 조안나를 살해했다고 자백한 것입니다. 이천삼 년 일월 구일 파리 동쪽 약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게르망트의 작은 마을에서 에스텔이 학교에서 집으로 걸어가다가 사라졌습니다.
에스텔의 실종으로 대규모 수색 작전이 펼쳐졌고 수천 건의 제보가 쏟아졌습니다. 이 사건은 프랑스에서 가장 유명한 미해결 실종 사건 중 하나가 되었으며 종종 마들렌 맥캔 사건과 비교되기도 했습니다. 에스텔이 실종된 지 육 개월 후인 이천삼 년 유월 미셸은 벨기에에서 체포되었습니다. 수사관들은 즉시 에스텔 사건과 연결시키려 했지만 그러나 당시 미셸에게는 알리바이가 있었습니다. 에스텔이 실종된 시간에 그의 집에서 전화 통화가 이루어졌다는 기록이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에스텔 실종 이 주 전에 같은 나이의 다른 소녀가 흰색 밴에 의해 납치될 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수사관들이 그 소녀에게 미셸의 사진을 보여주자 그녀는 그가 아니라고 말했죠. 하지만 의혹은 계속되었고 미셸이 묘사한 피해자 중 한 명의 옷차림이 에스텔이 실종된 날 입고 있던 옷과 매우 유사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획기적인 전환점이 찾아왔고 모니크가 남편의 알리바이를 뒤엎는 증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에스텔이 실종된 날 집에서 전화를 건 것이 미셸이 아니라 자신이었다고 밝힌 것입니다. 또한 미셸이 납치 며칠 전부터 에스텔을 관찰했으며 목표물을 발견했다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모니크는 미셸이 이천삼 년 일월 구일 에스텔을 납치하여 아르덴 지역 빌쉬르 림에 있는 누이의 집으로 데려갔고 그곳에서 몹쓸 짓을 한 후 살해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 집의 매트리스에서 에스텔의 디엔에이까지 검출되었죠. 그러나 에스텔의 시신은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최소 여덟 번의 대규모 발굴 작업이 아르덴 숲 일대에서 진행되었지만 모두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미셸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사망하기 전까지 정확한 매장 위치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가 의도적으로 모호한 정보를 제공하며 수사관들과 피해자 가족들을 조롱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이천삼 년 유월 이십육일 벨기에 시내에서 부룬디계 소녀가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밴 한 대가 그녀 옆에 멈춰섰고 이어 운전자가 길을 물었습니다. 그가 차에 타서 직접 알려달라고 하자 그 소녀는 순진하게 차에 올랐습니다. 차에 탄 직후 미셸은 그녀를 밴 뒷좌석으로 밀어넣고 손과 발을 묶었죠. 그녀는 이빨로 손목의 밧줄을 풀기 시작했고 그리고 마침내 밧줄이 풀리자 움직이는 밴의 뒷문을 열고 뛰어내렸습니다. 그녀는 경찰에 신고했고 다행히 미셸의 차량 번호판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이 용감한 소녀의 탈출로 인해 십육 년간 계속된 범행은 마침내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 벨기에 경찰은 즉시 행동에 나섰고 그날 저녁 미셸은 자택에서 체포되었습니다. 모니크도 함께 연행되었고 두 사람은 집중적인 신문을 받았지만 처음에는 아무것도 인정하지 않았죠. 약 일 년간 수사는 교착 상태에 빠졌고 미셸은 납치 미수 혐의만 받고 있었습니다. 미셸의 석방은 임박한 것처럼 보였지만 하지만 이천사 년 유월 이십이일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이천사 년 유월 이십이일은 마르크의 아내 미셸 마르탱이 남편의 범죄를 은폐한 혐의로 삼십 년형을 선고받은 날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모니크는 자신도 같은 운명을 맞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고 먼저 입을 열어 협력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그날 모니크는 경찰에게 남편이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 아홉 명을 살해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모니크의 자백 직후 미셸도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여섯 명의 살해를 인정했고 이후 자백의 범위를 점점 넓혀갔습니다. 이후 여성 여덟 명과 신원 미상의 남성 한 명을 살해했다고 고백했죠. 그러나 그의 자백은 선택적이고 모호했습니다. 그는 진실과 거짓을 섞어가며 수사관들을 혼란스럽게 했고 이는 앞으로 수십 년간 계속될 고양이와 쥐의 게임의 시작이었습니다. 모니크의 자백과 미셸의 부분적인 협조에 따라 경찰은 피해자들의 유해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사 년 칠월 삼 일 프랑스와 벨기에 경찰 합동팀이 성의 정원을 발굴하기 시작했고 그곳에서 잔마리와 엘리자베스의 유해가 발견되었죠. 이자벨의 유해는 이천육 년 칠월 버려진 우물에서 발견되었고 그녀의 아버지에게 마침내 딸의 시신을 찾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모니크는 경찰과 함께 여러 매장지를 방문했고 그녀의 증언은 사건을 해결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지만 그러나 모든 피해자의 유해가 발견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파리다와 마리 앙젤 그리고 에스텔의 시신은 오늘날까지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이천팔 년 삼월 이십칠 일 프랑스 샤를빌 메지에르에서 역사적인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미셸은 일곱 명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되었고 모니크는 한 명의 살해에 대한 공동정범과 네 명의 살해에 대한 공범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재판 첫날 육십오 세의 미셸은 유리로 둘러싸인 피고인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팔짱을 끼고 교수처럼 점잖은 자세를 유지했죠. 미셸은 처음부터 도발적인 태도를 보였으며 재판을 비공개로 진행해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만약 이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입을 다물겠다고 위협했죠. 모니크는 재판에서 반복적으로 자신을 피해자로 묘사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남편에게 이용당했다고 주장했죠. 하지만 검찰과 판사는 그녀의 변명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피해자들을 유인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고 피해자들의 순결을 확인했으며 남편의 범행을 목격하고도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이천팔 년 오월 이십팔 일 두 달에 걸친 재판 끝에 판결이 내려졌고 미셸은 시신이 발견된 일곱 명의 피해자에 대한 유죄가 인정되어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모니크는 최소 이십팔 년 동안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죠. 미셸은 재판 대부분의 시간 동안 침묵을 지켰고 변호인의 조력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 모두 항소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미셸과 모니크는 파리다의 사건에 대해 추가로 재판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에서 미셸은 또다시 종신형을 선고받았고 모니크는 추가로 이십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재판에서 파리다의 남편 장 피에르가 증인으로 출석하여 아내의 시신이 어디에 있는지 마지막으로 물었지만 미셸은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모니크는 세 번째 재판에 홀로 섰고 미셸이 이천이십일 년에 사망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조안나, 마리 앙젤, 에스텔 세 명의 살해에 대한 공범 혐의로 기소되었죠. 모니크는 모든 사실을 인정한다고 말했고 피해자 가족들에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열 시간의 심의 끝에 배심원단은 그녀에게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이천십 년대 후반 미셸의 건강은 급격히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알츠하이머병과 심장질환을 앓게 되었죠. 일부에서는 그가 수사를 방해하기 위해 기억력 감퇴를 가장하고 있다고 의심했지만 의료진은 그의 상태가 실제로 심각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미셸은 칠십구 세의 나이로 파리의 보안병원에서 사망했고 그의 죽음과 함께 수많은 미해결 의문들이 영원히 답을 얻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수사관들은 미셸이 자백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범죄를 저질렀을 가능성이 높다고 믿고 있습니다. 미셸의 사건은 국제범죄 수사의 어려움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프랑스와 벨기에 국경 지역에서 활동하며 두 나라의 사법 시스템을 교묘하게 이용했습니다. 각 국가의 경찰은 자국 내 사건들을 개별적으로 수사했고 국경을 넘어 연결고리를 찾으려는 노력은 미흡했습니다. 예를 들어 엘리자베스가 천구백팔십구 년 벨기에에서 실종되었을 때 벨기에 경찰은 이 사건을 독립적인 사건으로 수사했습니다. 프랑스에서 발생한 유사한 실종 사건들과의 연결은 고려되지 않았죠. 이러한 실패는 이천사 년 이유의 범죄 정보 공유 정책 개선으로 이어졌습니다. 각 회원국의 범죄 전과 데이터를 직접 교환하는 시스템이 도입되었고 연쇄 범죄를 조기에 식별하기 위한 국제 협력이 강화되었습니다.